근데 이게 할 거면 하루 종일 해주지 왜 저녁 때만 해준대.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때 이제 다 몰릴 거란 말이지. 사냥터 매어 터져 죽습니다. 응, 만약 그때 저녁에 약속 있거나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지금 AK가 우리나라 출산율에 지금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겁니다. 저녁에 애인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저녁에만 경밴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지금 애인을 안 만나가고 경밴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애인이랑 사이 틀어지고 헤어지고 그러면 또 아이는 또 결혼을 안 하니까 아이도 못 낳을 거고. 이게 AK가 잘못했네. 여가부에서 AK한테 이거 시간제는 해제하라고 해야 돼. 여가부가 잘못했네. 그런 거 빨리빨리 응? 얘기를 해갖고 문체부 뭐해 이씨, 이거 이 사람들 진짜. 출산율을 지금 AK가 지금 출산율을 삭감시, 아, 나 진짜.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1도 안 나온다던데. 0.83? 74? 안돼, 안돼. AK가 문제야. 연애는 할 수 있게 해줬어야지. 아, 그럼 불만도 없고 얼마나 좋아. 유저들도 불만 없고 출산 장려 정책에도 기여하고. 일석이조네. 아, AK의 간부로 취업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아니면 차라리 그냥 다다나 일취 같은 걸로 자기가 필요할 때 그냥 쓰게끔 해주던가. 아, 이 시간에 접속 안 하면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네 일로 와. 이게 뭐야. 차라리 그냥 그러면 그때 주말 저녁에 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laughs> 야씨. 그러니까 AK가 연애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이벤트를 하면 안 되지. AK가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할 수 있게, 그냥 풀로 하루 그냥 해주던가, 아니면은 씨, 도핑 물약 같은 걸로 주고 다다나 그것처럼 자기 필요할 때 쓰라고 하면 얼마나 좋아.
출산율 저하가 되니까 대학에도 문제가 되고, 응? 국방도 문제가 되고. 지금 AK가 겁나 큰 잘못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고소각인데? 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이 뭐 1시간이든 뭐 1시간짜리 할 거, 6시간짜리 할 거도 지가 하고 싶은 때 그냥 다 쓰라고 주면 되지. 그거를 굳이 그 시간대. 근데 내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이유가 있긴 있어요. 게임사 실적 평가를 하는 게 보통 매출도 매출인데 점유율, PC방 점유율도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PC방 이벤트 같은 걸 하는 이유가 PC방 점유율도 되게 중요한 지표예요. 그 게임의 가치를 측정하는 지표고, 또 하나가 동접수야. 그러니까 시간대를 압축해서 그때 다 들어와. 그러면 그때 우리 동접수 이만큼이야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게임사가 지표 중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동접률이거든. 동접자 수거든요. 그래서 보통 게임사가 특정 시간에 접속하면은 뭘 주겠습니다. 아니면 뭐 아이템을 뿌립니다. 이벤트를 합니다. 특정 시간에 이벤트를 합니다. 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게임사들이 동접자 수가 적으면 그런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동접자 수 보고할 때 최대 동접자 얼마라고 하지 최소 동접자 수 얼마라고 안 하니까 최대 동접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특정 시간에 싹 몰리게 해갖고 그때 동접자 수 딱 체크해서 보고하죠. 아, 왜 그러냐고요? 저 게임사에서 한 몇 년 있었지? 지금도 지금 뭐 테스트 받아가지고 테스트하고 있긴 한데, 하여튼 게임사에 좀 있었고 주변 지인도 다 게임사에 있고.